유튜버 겸 방송인 곽튜브 본명 곽준빈 측이 온라인상에서 제기되고 있는 학교 폭력과 관련된 진위에 대해 그의 소속사 SMCNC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19일 SMCNC는 곽준빈 관련 이슈로 인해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어 이와 별개로 당사는 현재 온라인에서 언급되고 있는 학교 폭력의 진위에 대한 사실관계를 밝히고자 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글 작성자가 언급한 바와 같이 다른 고등학교를 졸업한 분이 곽준빈이 겪은 학교 폭력에 대해 언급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곽준빈의 가정 형편에 대한 지적과 놀림은 중학교 시절부터 존재해왔으며 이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장난이라는 명목하에 형성된 서열 구조가 그의 학창시절에 더욱 위축되게 만든 것도 사실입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SMCNC는 글 작성자의 폭로 중 중학교 2학년 때 DS를 훔쳤다는 주장은 허위 사실입니다. 라고 주장하며 곽준빈이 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던 2005년 당시 동창들에게 확인한 결과 주변의 그 누구도 DS라는 것조차 몰랐다고 할 정도로 희귀한 물건이었으며 곽준빈이 게임기를 훔쳤다고 기억하는 이도 없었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끝으로 소속사 측은 곽준빈은 업로드한 영상으로 많은 지적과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반드시 사과가 필요한 부분이며 당사자 역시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하지만 곽준빈에 대한 충고를 넘어선 인신공격과 사실관계가 불확실한 악의적인 공격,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이어지는 무분별한 비난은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라고 당부했습니다.